자, 우리 민주 학생이 함수를 물어봤어요. 선생님, 함수가 뭐예요? 함수. 함수는요, 우리 지금 1, 2, 3학년 학생들한테 다 해당이 되는 얘기일 거예요. 자, 함수란 뭐냐? X를 뭔가 하나 톡 집어넣잖아? 그러면 그에 따른 Y값이 오로지 하나로 톡 떨어지는 이런 관계를 보고 우리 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. X에다 숫자 하나를 띡 넣어봐. 근데 Y가 와르르 이렇게 떨어지잖아? 함수 아닌 거예요. 자, X에다 뭔가를 톡 집어넣었어. Y가 안 나와? 이것도 함수 아닌 거예요. X에다 하나 넣었을 때 Y도 오직 하나만 나오면 이런 관계를 함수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Y는 X보다 작은 자연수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X에다 뭐 아무거나 숫자 뭐 넣어볼까? 원하는 거 얘기해. 숫자 뭐 5 같은 거 넣어볼까? 그래, 5 넣었어. 5보다 작은 자연수 그랬더니 어때? Y가 1, 2, 3, 4 이렇게 와르르 떨어지면 이거 함수야 아니야? 네, 이런 거 아니에요. 이런 거 함수 아닙니다. 아시겠죠? 자, 만약에 내가 말을 바꿔서 y는 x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면 내가 x에다 5를 딱 넣어보잖아요. 5를 딱 넣었어. 그러면 5보다 작은 자연수 1, 2, 3, 4, 4개네. 그럼 y는 4가 딱 떨어지죠? 그쵸? 숫자 하나로 답이 딱 나오죠? 네, 이런 건 함수 맞습니다. 그래서 함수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? 네, 좋아요. 자, 다음에 사실 함수 좋아하는 학생은 생각보다 의외로 있어요. 함수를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함수 계산이 되게 많지는 않아서 네, 함수는 생각보다 여러분이 빠른 시간 안에 마스터할 수 있는 단원이기도 해요.